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TV 전남방송 이영춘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순천시가 인구수에서 결국 여수를 제치고 전남 제1의 도시로 우뚝 서게 됐다죠?
네, 그렇습니다. 여수시가 지속적인 인구 유출의 여파로 결국 순천시에 추월당하며 전남 제1의 도시 타이틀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밝힌 3월 인구 통계를 보면 올 3월 말 기준으로 순천시 인구는 28만 1,873명으로 여수시 28만 1,794명보다 79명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말 불미스럽지만 전남 동부권에서는 인근 지자체 간의 인구 빼가기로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여수시의 인구는 올해 들어서도 급격한 감소세를 겪으며 불과 3개월여 만에 992명이 줄어든 반면 순천시는 2275명이 늘어나면서 여수시와의 인구수가 역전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이처럼 여수시가 순천시에 처음으로 제1의 도시 타이틀을 내놓게 된 결정적인 이유를 든다면요?
여수 지역에서는 해마다 2, 3천 명의 인구가 감소하면서 감소 흐름을 반전시킬 정책을 끊임없이 주문해 왔습니다. 여수시도 수년 전부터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정책을 시도했지만 구체적인 결과물을 제시하지 못하며 감소세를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또한 정치권에서도 지자체 및 총선 등 주요 선거 때마다 핵심 공약으로 제시해 왔지만요, 정작 단 한 차례도 반전을 이끌어내지 못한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수 지역의 경우 수년 사이 해마다 급등한 부동산 시장 영향 등이 인근 도시로의 인구 유출을 부추긴 주요 원인으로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 들어서 불과 3개월 만에 1000여 명이 인구가 줄어든 현재의 흐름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새로운 시정체제인 민선 7기 들어서도 특단의 대책 없이 감소 흐름을 막지 못한 채 불과 2년여 만에 인근 순천과 인구수가 역전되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단 한 차례도 반전을 이끌어내지 못한 채 인구 감소 흐름만 지켜보는 여수시가 됐습니다. 선거 때마다 주요 이슈로 등장하며 후보자들마다 인구 30만 회복 등을 주장하고 헛구호에 지나지 않았음이 확인되면서 또 정치인들에 대한 비판 여론도 거세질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